안녕하세요. 사주명리학으로 여러분의 재능과 심리를 연구하는 리고입니다. 오늘은 악의꽃 드라마의 인기 속에서 멋진 연기와 멋진 캐릭터로 주목을 받고 있는 김무진 기자 서현우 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매우 특이한 사주였습니다. 서현우 씨는 사주와 연기 그리고 살아온 삶의 자취를 연결시켜서 보기보다는 특수격의 사주라서 언제 운이 열리는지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는 사주라서 그 점에 주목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서현우 씨의 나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는 임수입니다. 임수는 음양 중에서 양으로 오행 목화토 금수 중에서는 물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양의 물입니다. 물은 물, 수증기, 얼음으로 변화무쌍한 존재입니다. 변화를 잘하고 투명한 물이라서 그 속을 모두 보여주는 것 같지만 깊은 물속은 절대 보이지 않으므로 그 속을 알 수 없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은 주로 금융계와 관련이 깊다고 해석하므로 재테크에 능한 사람으로 주로 해석합니다. 이렇게 모두 수오행만 있습니다. 특공대와 같은 그런 기질을 의미하는 겁재가 있고요. 또 자수도 겁재입니다. 해수도 이렇게 자기와 같은 기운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서현우 씨의 사주는 이렇게 모든 글자가 자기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인 수, 즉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행이 골고루 있어야 대체로 좋은 사주가 되기 쉬운데요. 이렇게 한 가지 오행으로만 이루어진 사주는 특수격 사주라고 하여 매우 특별한 사주로 해석합니다. 오행이 수 한 가지밖에 없지만 그 속에 모든 오행이 다 들어있고 자기 자신과 같은 글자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자신이 원하는 것은 대운이 잘 받쳐주면 모두 이루어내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즉 나와 같은 글자들은 보시다시피 운동선수요, 특공대와 같은 기질을 가진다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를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 이와 같은 구조는 신체 지능이 매우 우수하고 나와 같은 오행을 신체 지능이 우수합니다. 자아가 강하고 독립심, 추진력, 실행력이 매우 우수한 사주입니다. 나와 같은 오행으로만 이루어져 매우 독특하고 남들과는 다른 사고방식으로 살아가는 강한 개성을 지니게 됩니다. 이렇게 나와 같은 기운이 쭉 있죠. 그러므로 직업 역할도 나와 같은 수오행, 그리고 신체지능, 강한 자아관, 그리고 나와 같은 오행들이 모여 있으므로 독립적인 활동보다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함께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그런 분야에서 활동하는 것이 잘 맞습니다. 서현우 씨는 나 자신을 발산할 수 있는 분야로 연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구조는 자아가 매우 강하므로 나와 같은 오행이 더 들어오거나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더 들어오면 자아가 너무 강해져서 배부른데 밥을 더 먹여주는 것 같은 그런 격이 되므로 나의 기운들을 발산하여 시원스럽게 만들어주는 운이 더 좋습니다. 2010년 대비하여 활동을 열심히 해왔는데 올해부터 더욱 주목을 받게 되고 앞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사주 분석에서 제일 원하는 돈과 명예도 얻는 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주가 간단하고 단순하여 사주 분석도 간단히 마무리되는 것 같아 몇 가지만 설명을 더 드리자면요. 2020년 현재 38세인데 34세부터 명예를 의미하는 글자가 들어와서 나를 더 단련시키고 나 자신을 더 쓸모있게 만들어주는 운이요. 명예운이 들어와서 상도 받고 나의 지위가 상승하는 좋은 운이 왔습니다. 그리고 50세부터는 돈을 아주 많이 버는 운이 됩니다. 그 이후에도 좋은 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주를 분석하다 보면 서현우 씨처럼 특수격인 사주를 간혹 보게 되는데 어려울 때는 남들보다 엄청 어렵고 잘 되면 남들보다 엄청 잘 되는 모 아니면 도가 되는 구조가 이러한 구조입니다. 그런데 그 특수격 중에서도 서현우 씨는 자신과 같은 오행으로 모여있고 매우 힘들어지는 운은 거의 없었고요. 다만 답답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이 드는 운이 있었어요. 얼마 전까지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런 시기도 이미 지나갔고 이제는 좋은 운만 남았으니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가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더 초급부터 차분히 공부할 수 있으시고요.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